오늘의 영상 주제는 시주에 관한 것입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안녕하세요. 소화쌤입니다. 네, 오늘은 음, 시주에 관한 얘기인데요. 어, 간혹 젊은 친구들이 어, 시주를 모르는데, 그러니까 태어난 시간을 잘 모르는데 사주 볼 수 있나요? 뭐 이런 질문들을 간혹 많이 합니다. 네, 모르신 분들이 종종 있죠. 그리고 예전 어른들은 아, 몰랐어요. 집에서 뭐 아이를 낳고 이러다 보니 시간을 알 수 있나요? 그럴 때는 살아온 모습, 그러니까 상담을 통해서 살아온 모습을 얘기하면 아, 이 사주에 어떠한 시주가 앉아 있었겠구나 라고 유추하고 또 이렇게 미래의 상을 그려봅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가 이 삼십 대의 여성이다 혹은 남성이다 이러면 어, 시주를 크게 몰라도 나의 진로나 어, 내가 나아갈 방법 뭐 그런 거에 대해서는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왜냐면요. 자, 연은 내가 태어난 환경입니다. 예. 그리고 나의 국가와 조상자리예요. 그러니까 내가 태어났더니 우리 뭐 할아버지 할머니가 뭐 밭이랑 산이랑 뭐, 뭐 재산 많이 모아놨어. 뭐 이렇게 이런 환경이 나한테 주어진 겁니다. 그리고 월은 내가 자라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은 태어나기 한 열 살 전까지의 내가 태어나니까 우리 집안의 환경이고요. 자, 월은 부모 자리이기 때문에 내가 태어났더니 우리 부모의 재산과 유무, 나의 환경이 내가 성장기를 겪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 대 이후에 이십 대 또 삼십 대까지 나의 사회생활, 직장생활, 사회생활, 나의 진로 나아가는 길이 바로 이 월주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일주는 내가 결혼해서 내 배우자 자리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결혼하기 바로 전에까지의 내 사회생활은 연, 월, 일에서 다 있다는 거죠. 그러니 내가 가고자 하는 길이 고민이 되거나 나의 갈등이 무엇인지, 내가 배우자가 어떤 사람을 선택해야 하는지에 대한 부분에서는 연월 일에서 많은 것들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시주는 무엇이냐? 내가 결혼해서 아이를 낳았다면 시주를 알아야죠. 그래야 아이가 어떻게 나랑 어떤 모양으로 나와 있는지, 또 배우자랑 나와 또 아이랑의 서로 연관 관계성의 미래상이 나의 가정의 형태가 나와 있기 때문에 그때는 시주가 좀 중요합니다. <laughs> 네, 그러니 나, 내가 나가야 되는 진로에 대한 모양새는 어, 월주. 네, 월주에서 많은 것들이 나와 있으니까 네, 이런 부분은 네, 시주를 몰라도 가능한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어, 다음번엔 또 시주로 또 다르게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소화쌤이었습니다.